또 우리 광주가 예술과 문화의 도시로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? 볼거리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으니까 여러분 문화의 도시 광주로 놀러 오세요!
광주에는 먹을 것도 많고 놀 것도 많아서 어, 다 함께 와서 놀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광주관광공사 화이팅!
저는 기아타이거즈를 너무 좋아해서 예전부터 광주를 많이 놀러 왔는데 올 때마다 너무 맛있는 음식도 많아서 좋고 오늘은 또 이렇게 특별하게 이벤트도 참여하고 이렇게 또 선물을 <laughs> 좋은 걸 받게 돼서 더욱 기분 좋습니다. 다들 광주로 많이 많이 놀러 오시고 다 같이 행복한 <laughs> 야구 보시고 또 즐거운 여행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아타이거즈 화이팅!